피성년후견인 민법 제구 조 성년후견개시의 심판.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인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사람에 대해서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한정 후견인, 한정 후견 감독인, 특정 후견인, 특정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한다. 두 번째, 가정법원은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때 본인의 의사를 고려해야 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수험 포인트는 본인의 의사를 고려를 하지만 반하는 의사를 결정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제십 조 피성년 후견인의 행위와 취소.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 행위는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가정법원은 취소할 수 없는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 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 후견인, 성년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제이 항의 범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일용품의 구입같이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그 대가가 과도하지 않는 법률 행위는 성년 후견인이 취소할 수 없습니다. 십일 조 성년 후견 종료의 심판. 성년 후견 개시, 어, 성년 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 후견인, 성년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장의 청구에 의하여 성년 후견 종료의 심판을 합니다. 피한정 후견인은 피성년 후견인과 좀 다른 의미인데요. 제십이 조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 대해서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성년 후견인, 성년 후견 감독인, 특정 후견인, 특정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합니다. 한정 후정, 후견 개시의 경우에 제구 조 이 항을 준용하는데, 제구 조 이 항은 성년 구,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때 본인의 의사를 고려해야 된다는 점을 말하고, 이 또한 어, 본인의 의사에 반하는 행위를 결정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십삼 조 피한정 후견인의 행위와 동의. 가정법원은 피한정 후견인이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 친족, 한정 후견인, 한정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제일 항에 따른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행위의 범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필요하는 행위에 대해서 한정 후견인이 피한정 후견인의 이익이 침해될 염려가 있음에도 그 동의를 하지 않는 때에는 가정법원은 피한정 후견인의 청구에 의하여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갈음하는 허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한정 후견인의 동의가 필요한 법률 행위를 피한정 후견인이 한정 후견인의 동의 없이 했을 때에는 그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가, 대가가 과도하지 않는 법률 행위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십사 조 한정 후견 종료의 심판. 한정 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된, 소멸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한정 후견인, 한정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청구에 의해서 한정 후견 종료 심판을 합니다. 이거는, 어, 앞서 말씀드린 피성년 후견인의 종료와도 같은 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십사 조 이 특정 후견의 심판. 가정법원은 질병이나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일시적인 후원 또는 특정한 사무에 관련된 후원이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의 청구에 의하여 특정 후견 심판을 합니다. 특정 후견은 본인의 의사에 반할 수 없다는 점이 앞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후견과 다른 의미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정 후견의 심판을 하는 경우에는 후견의 기간이나 사무의 범위를 반드시 정해야 됩니다. 제십사 조의 삼 심판 사이의 관계. 가정법원이 피한정 후견인 또는 피특정 후견인에 대해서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때는 종전의 후견 종료의 심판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가정법원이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특정 후견인에 대해서 한정 후견 개시의 심판을 할 때에는 종년의 후견 심판의 종료 심판을 해야 합니다. 제십오 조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이 제한 능력자에 대한, 어, 상대방의 보호인데요. 제한 능력자의, 어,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의 확답을 촉구할 권리라고 해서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은 제한 능력자가 능력자가 된 이후에 그에게 일 개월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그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추인할 것인지 여부를 확답을 촉구할 수 있습니다. 능력자로 된 사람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발송하지 않으면 그 행위를 추인한 것으로 봅니다. 추인이라는 건 뭐냐면 과거로 소급해서 인정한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한 능력자가 아직 능력자가 되지 못한 경우에는 그의 법정 대리인에게 제일 항에 촉구를 할 수 있고, 법정 대리인이 그 정해진 기간 내에 확답을 발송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행위를 추인한 것으로 봅니다. 특별한 절차가 필요한 행위는 그 정해진 기간 내에 절차를 밟은 확답을 발송하지 않으면 취소한 것으로 봅니다. 대부분의 법은 도달주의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어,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의 확답을 촉구할 권리에 대해서는 발송주의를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십육 조 제한 능력자의 상대방의 철회권과 거절권. 제한 능력자가 맺은 계약은 추인이 있을 때까지 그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이 그 계약 당시에 제한 능력자임을 알았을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고 해서 일반적으로 선의라면 상대방이 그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한 능력자의 단독 행위는 추인이 있을 때까지 상대방이 거절할 수 있습니다. 제일 항의 철회나 이 항의 거절의 의사표시는 제한 능력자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제십칠 조 제한 능력자의 속임수. 제한 능력자가 속임수로서 자기를 능력자로 믿게 한 경우에는 행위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미성년자나 피한정인이 속임수로서 법정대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믿게 한 경우에도 그 행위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